오월 판매량 급증한 알리 조명 세 개. 이 제품은 휴대용 대용량 충전식 접이식 조명이에요. 야외 캠핑이나 학생 기숙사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조명이랍니다. 엘이디 전구로 밝은 빛을 내뿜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환한 조명을 제공해줘요. 배터리는 리튬 금속으로 제작되어서 조명 기간이 열두 시간 이상이에요. 그리고 보증기간은 삼 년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쐐기 형태로 설치가 간편하고 씨씨씨, 씨이 로즈 인증을 받았으니 안전성도 확실해요. 이 조명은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밝게 비춰줄 거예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이 USB 충전식 모션 센서 무선 엘이디 야간 조명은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이에요. 이 제품은 캐비닛이나 옷장, 복도 등 어두운 곳에 설치하기 딱 좋아요. 엘이디 램프는 밝기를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어서 환경에 맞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요. USB 충전 방식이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인체 감지 센서가 있어서 문을 열 때 자동으로 빛이 켜지는 기능이 정말 편리해요. 또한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공간에 어울리는 조명이에요. 이 제품은 가성비가 정말 좋아서 가정용이나 사무실용으로 추천해요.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인 엘이디 야간 조명이니까 한번 사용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엘이디 모션 센서 무선 울트라 씬 야간 조명, USB 엘이디 와인 쿨러 조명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조명은 모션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움직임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켜지는 슬림한 디자인의 조명이에요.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밝기와 색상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답니다. 고정 방법은 스냅 유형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벽이나 캐비닛에 붙이면 다양한 조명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. 또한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조명은 밝은 조명을 원하는 곳에 설치하면 환한 빛으로 공간을 밝혀주고 센서가 민감하게 작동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엘이디 모션 센서 무선 울트라 씬 야간 조명, USB 엘이디 와인 쿨러 조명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